보세요. 약간 따끔해.
저요?
약간 따끔해. 약간 따끔해. 넣었다가 빼 그냥. 넣었다가 넣었다가 빼.
네 번 했는데 이제 이게 튀어도 안 돼요. 그 대신 이제 이게
이제 이따 한번 용감한 사람 한번 넣어보지.
깨졌네.
이, 이때 이때 내볼까요?
이때 손가락 넣어야지 진짜잖아요.
제가 한번 넣어요.
네.
오랫동안 있으면 안 되죠?
아니, 살짝 넣었다 빼야죠. 이때 넣으면 난리 나는 거예요.
아니 뭐 괜찮은데 왜.
아니 옷이 옷이.
어, 이렇게 그냥 이렇게 넣어야 이렇게 떠버리시는 거예요.
자, 보세요. 예?
그냥 살짝 넣었다 빼야지.
이렇게? 예?
그 가격 기준으로 보면요. 일반 튀김집에서 뭐 오 분이 걸렸다 그러면 저희는 사 분, 삼 분 정도 더 빠릅니다. 네. 왜 빠르냐면은 일반 튀김하는 온도는 뭐 직접 가열 방식으로 해가지고 백칠십 도, 백팔십 도밖에 없어요. 근데 저희는 아주 좋은 열이 삼천이백 도가 밑에 있습니다. 그게 그 섭산지 역할을 하는 거죠.
많이 걸리지 않아요.
가마솥 역할.
네, 네.
그 열로 해가지고 간접 가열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온도가 엄청나게 온도.
근데 이제 되게 다른